이거 대여해도 돼요?
세계 서열 영위 반휘열 대여합니다.
감히 내 슬리핑을 방해하다니 어떤 년이야?
나?
그래 너 세계 서열 영위 반휘혈님을 보고 아무렇지도 않게 쳐다보고 있는 바로 너! 너 마음에 든다? 내 깔할래?
와, 내가 바니어를 실제로 보다니. 근데 내가 생각한 거랑 진짜 달라. 존나 못생겼어. 저 이거 안 할래요.
사장님, 딴 거 없어요?
너 일로 와 임마. 있죠. 다른 거 있죠. 늑대의 유혹 대여갑니다.
누나.
씨발, 내가 누나야?
응, 누나. 다음에 태어날 땐 우리 친누나 하지 마라.
왜 우리 보고 누나라 그래? 우리가 누나 맞아요?
그쪽은 누나 맞아요.